2020년 전 세계가 팬데믹으로 멈춰섰던 그때 정부는 경제를 살리겠다며 전례 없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바로 Quantitative Easing, 양적 완화입니다. 돈을 무제한으로 풀어 경기 회복을 유도한다는 정책이었죠. 하지만 5년이 지난 지금 많은 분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그렇게 돈을 풀었다는데 왜 내 월급은 그대로일까? 오히려 집값은 폭등했고 물가는 미친 듯이 올랐을까? 오늘은 이 질문의 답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양적 완화의 진짜 속임수, 그 속에 숨은 경제의 이면 이야기입니다. 먼저 양적 완화란 무엇인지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앙은행이 시중은행으로부터 국채나 회사채 같은 자산을 사들이는 겁니다. 그 대가로 시중에 현금이 풀리죠. 이렇게 시중에 돈이 많아지면 금리는 낮아지고 대출이 쉬워집니다. 기업은 투자를 늘리고 소비자는 지갑을 엽니다. 결국 경기가 살아나리라 기대하는 것이죠. 이 정책이 처음 등장한 건 2008년 미국 금융위기 때였습니다. 리먼 브라더스의 붕괴로 전 세계 금융이 멈췄을 때 미 연준은 대규모 양적 완화를 단행했죠. 그 결과 주가는 회복됐고 시장은 안정됐습니다. 그래서 양적 완화는 위기를 구한 영웅처럼 불렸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풀린 돈은 기업의 설비 투자나 일자리 창출로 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주식시장과 부동산으로 흘러들어갔죠. 왜냐하면 시중은행과 대기업, 자산가들이 그 돈을 다시 투자 목적으로 운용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실물 경제는 그대로인데 자산 가격만 폭등한 겁니다. 2020년 이후 전 세계 부동산 가격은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미국의 S&P 500, 한국의 코스피, 일본의 니케이 모두 급등했죠. 하지만 월급은 거의 오르지 않았습니다. 양적 완화의 핵심 착시는 시간차에 있습니다. 처음에는 돈이 많아지니까 경제가 살아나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이죠. 즉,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이 줄어드는 겁니다. 통장은 그대로인데 생활비는 2배가 되는 상황. 결국 가장 큰 피해는 현금 자산을 가진 서민층에게 돌아옵니다. 경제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양적 완화는 부자에게는 보너스, 서민에게는 세금이다. 왜냐하면 부자들은 이미 주식과 부동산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가치가 오를 때 그들은 자연스럽게 더 부자가 됩니다. 양적 완화의 결과로 나타난 인플레이션은 경제 전반에 부담을 줍니다. 2021년 이후 전 세계가 겪은 현상은 같았습니다. 기름값, 식료품, 전기요금까지 전방위로 상승했죠. 달걀 한 판이 10,000원을 넘고 전세값은 2배로 뛰었습니다. 돈은 많이 풀렸다는데 왜 체감이 안 되나요? 이게 경기부양인가요? 아니면 착시인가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물으셨습니다. 양적 완화가 진짜 성공하려면 그 돈이 금융시장이 아니라 실물경제로 흘러가야 합니다. 중소기업의 투자, 일자리 창출, 기술 개발 같은 곳으로 말이죠. 하지만 현재의 구조에서는 은행이 위험을 회피하고 자산가들만 이익을 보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경제학자들은 특정 산업이나 계층을 목표로 한 타깃형 완화 정책을 제안합니다. 즉, 돈을 직접 국민에게 지급하거나 기술혁신 기업, 중소상공인에게 집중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지금 세계는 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양적 긴축, 즉 풀었던 돈을 다시 걷어들이고 있죠. 하지만 이미 시장은 중독되어 있습니다. 금리를 올리면 부동산이 흔들리고 긴축하면 기업 투자가 줄어듭니다. 양적 완화의 후유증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돈은 돌지만 불평등은 더 깊어졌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돈의 양이 아니라 돈이 흘러가는 방향을 바꾸는 일입니다. 양적 완화는 위기를 잠시 멈추게 했지만 그 대가로 우리는 더 큰 불평등과 인플레이션을 떠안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양적 완화는 정말 경제를 살린 정책이었을까요? 아니면 잘 설계된 경제의 착시 마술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